오늘은 한 이틀 아주 반가운 단비도 내리고 해서 아 여기 이쪽 경기북부지방은 아직 조금 이었는데 혹시나 두릅이 올라와 있지 않을까 해서 두릅 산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비온 디라서 산길에 안개가 자욱하니 낀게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아, 오늘은 두릅 채취산행. 어, 아, 진달래가 활짝 피었는데 아, 봄비가 무거운지 이놈들이 고개를 처음부터 푹숙이가 있습니다. 아, 시시끄럽고 좋네요. 공기가 아주 알싸하니 하... 하... 여러분도 저를 따라 하... 힐링하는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두릅을 발견했습니다. 아이고 예쁘게 올라왔네요. 음 아직 조금 이른 것 같아요. 아요거는좀큰 놈이고 지금 저 주위에 어 보이시나요? 이제 막아 그런데 여기 내일 내일이면, 쑥 올라올 것 같은데, 아... 아, 안타깝습니다. 일단은, 어, 먹을 정도의 두릅을, 개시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러면 계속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물안개 자욱히 깔린 이 산길이 저도 이제 겨울을 이겨내고 모처럼 처음으로 산에 올라왔는데요. 진달래도 활짝 폈는데, 진달래는 비위 무게에 많이 떨어졌고, 어 진달래는 이제 거의 끝, 끝물인가 봅니다. 아, 영상이 주위가 너무 아름다워서, 어 잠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릅이 지금 딱 맞춰서 온것 같아요. 아주 적당하게 이 상부 쪽은 적당하게 올라와 있네요. 딱 먹기 좋게. 그래서 조금 채취했습니다. 채취하고 이제 제가 늘한 군자리에서 먹을 만큼 따는 곳. 그곳 한곳을 둘러보고 하산을 해야겠습니다. 예. 잠시 끊었다가 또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여러분 두루밭입니다. 여기는 아주 딱 좋게 먹기 좋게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 요거는 달래순, 이것도 요, 요맘때, 많이들 채취하는 나물인데요. 아, 아유, 도루비 탐스럽습니다. 아, 딱 맞춰 올라온 것 같습니다. 보이시죠? 아, 저기도 있고, 많습니다. 저희들, 오늘, 동생이 시골에 있다고 형님 두 분하고 대구 누님하고 이, 올라오신다는데 아주 한끼잘 먹겠습니다. 아, 그러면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아, 예. 아, 딱 먹기 좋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거 영상 찍으니까, 저기, 경주에서 찍어 올리시는 하야 일상님이라고, 그분 생각이 납니다. 그분, 참, 아주, 재밌게, 정스럽게, 아주, 이런 것들 잘 올리시는데, 제가 배웠습니다. <laughs> 아유, 어... 예, 그러면, 제가 혼자 온 관계로 영상을, 어, 아유, 까시, 아유, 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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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시. 하... 잠시 영상을 끊고 채취하겠습니다. 아, 제가 찍고 있는 지금 이 영상은, 어, 제가, 태어나서 먹어본 나물 중에 최고로 맛있다는 엄나무순입니다. 엄나무순. 아, 제가 작년에 한 2년 전에 봐뒀던 봐도, 장소인데, 지금 요거는 밑에 새끼나무가 싹을 튀은 곳이고, 지금 이 보이는 나무가 어미나무거든요. 어, 근데 아직은 순이 먹을 정도로 크진 않았고, 밑에 거는 컸습니다. 밑에 거는 컸는데, 아, 요거는, 어, 한, 한 4일 정도 있다가 와야 되겠네요. 아, 그래도 뭐 밑에 거만 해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양은 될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 아우 너무 커서 이게 올라가기가 매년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아, 아. 여기, 요것만 해도 뭐 충분히 먹겠습니다. 지금 여기 깨만이 올라와 있네요. 요, 새끼나무. 마이올라시 있습니다. 아, 오늘 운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이고. 여기도 있고. 예. 그러면 또 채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채집한 음나무순과 두릅순을 모아봤습니다. 꽤 많은 양을 채집했네요. 이거면 뭐 충분히 먹고 손님들 좀 싸줘도 될것 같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운 산행이었습니다.